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모세가 산에 올라갈 때 여러분 거기에 있는 지도자 두 사람에게 부탁한 내용 혹시 기억하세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면서 아론과 훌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없는 동안 백성들을 잘 지도해달라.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말했습니다. 무슨 일 있으면 내가 없으니까 우왕좌왕하지 말고 누구한테 물어라? 아론과 훌에게 물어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걸렸어요. 사십 일. 그럼 긴 시간이면, 시간이 길다고 하면 긴 시간이고 짧으면 또 짧은 시간입니다. 근데 지도자가 없는 상황에서 사십 일은 그들 생각에는 굉장히 긴 시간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늦게 내려와서 불안하고 두려워서 금송아지 만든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지도자가 오래, 오래 떠나 있으면 무엇인가 불안하고 또 뭔가 좀 그 두려움들이 엄습해 와서 그들이 뭔가를 자기 방어를 위해서 뭔가를 만든다면 이해가 됐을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어쩌면 이 느낌이 어떤 거냐면 모세가 없으니까 야, 잘됐다. 우리 이렇게 하자. 그런 악한 마음들이 여기에 작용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없는 사이에 됐다. 그러니까 금방 올 것 같으면 이제 두려워서 못 만들겠는데 이게 점점 점점 시간이 길어지고 언제 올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것을 빌미로 해서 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해할 수 없는 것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아론이 그들이 요구하니까 요구하자마자 들어줘요. 오히려 금을 가져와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들이 금고리를 다 빼어서 이 아론에게 가져왔고 아론은 그것을 녹여서 결국 조각으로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모세가 추궁하니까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뭐가 나왔어요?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불에 딱 던졌더니 펑 하고 뭐가 나왔어요? 금송아지가 딱 나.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누가 만들었어요? 아론이 만들었죠. 아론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백성들의 그 악함, 그러니까 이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 애굽의 신들을 보았던 거예요. 그 많은 신상들을 보면서 그 신상들의 형상, 그 신상 앞에서 절하고 그 신상 앞에서 예배했던 그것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많은 증거들을 보여주셨어요. 홍해 바다를 건너왔지요. 광야를 지나면서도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을 열어 물을 먹었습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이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있는 게 뭐냐면 뭔가 좀 눈에 보이는 신을 보고 싶은 거예요. 신이 눈에 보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을 형상으로 만들게 했던 것이고, 만들어지니까 이 아론도 그렇게 선포를 해요. 이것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다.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진 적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십계명을 선포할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을 만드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우상에 갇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우상은 누가 만들어요? 인간이 만들어요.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사람의 조각품인 거예요. 신이 아닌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악한 백성들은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바로 우리를 인도해낸 여호와다, 그렇게 선포하고 거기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춤추며 노래하며 떠들었던 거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급히 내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이에요? 구 절 한번 볼까요? 구 절 같이 읽어보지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목이 뻣뻣한 백성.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단을 하세요. 십 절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자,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대단한 기회예요. 기회가 왔어요. 그렇지요. 근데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이제 회상하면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 백성들을 진멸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맹세대로 이루십시오. 만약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한다면 주변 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도록 중보기도 합니다. 이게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의 역할인 것 같아요. 어렵고 고난당할 때 또는 누군가 악한 길에 있을 때에 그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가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보호함을 받는 것. 여러분, 모세의 중보기도는 유명합니다.
오히려 내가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여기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세요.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세요. 삼십이 절에 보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 백성을 진멸할 거면 나도 같이 멸망당하겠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지요. 그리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탄원하는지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켜갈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을 간절하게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하나님 앞에 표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 모세의 중보를 들으시고 그 백성들을 진멸하는 것에서 돌이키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삼십사 절 한번 볼까요? 삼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나 앞으로 죄를 지면 그 보응은 분명하게 죄에 대한 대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용서는 했지만, 여기에서 넘어갔지만 이것이 돌이켜서 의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전히 악을 떠나지 아니하고 악한 길을 간다면 하나님께서 그때는 용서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요단강을 건넌 사람이 누굽니까? 두 사람밖에 없었어요. 누구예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 어른이 돼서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요. 두 사람만 남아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습니다. 나머지는 그 죄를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광야에서 사건 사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이, 여기서 오늘 삼천 명이 죽고요. 그리고 또 몇천 명이 죽고요. 몇만 명이 죽고요. 그러면서 결국 그들의 죄로 인하여 다 광야에서 죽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속히 떠나면 위기가 오는 겁니다. 은혜를 떠나면 위기가 와요. 그런데 그 위기는 대부분 자초한 위기예요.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보호하고 가려고 하는데 그 은혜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이 은혜를 떠나면, 은혜를 벗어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사탄은 여러분 그걸 밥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들, 사자들이 이 물소떼나 또는 임팔라라는 이런 짐승들을 공격할 때는 늘 무리에서 떨어져 나오도록 계속 몰다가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무리를 이제 공격합니다. 근데 사단은 사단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벗어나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죄악이 죄악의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봐야 돼요. 분명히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광야로 나온 사람들이고 그들의 조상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였던 그 약속을 따라서 광야로 나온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과 그들이 끌림을 따라서 가는 것. 오늘날도 우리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뻐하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늘 영광 돌리는 우리 빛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